자, 이번 영상은 단타 매매의 그릇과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100억이라는 숫자는 정말 꿈같은 숫자일 수가 있는데, 제가 미리 답을 말해드린다면 제 그릇으로는 이 100억을 만드는 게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지만 이 100억을 만드는 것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이 그릇을 몇 배씩 늘리는 게 아닌 이상은 지금 100억을 만드는 것은 제 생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며, 물론 응원해 주시는 분들 덕에 큰 힘이 나긴 하지만 지금 그릇으로 했을 때 정말 지금처럼 잘 된다 하더라도 20억, 30억, 40억 그 정도까지가 한계지 이 100억은 솔직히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그 20억도 잘 됐을 때 이야기지 여기서 잘못되게 된다면 몇 년 동안 또 수익이 정체가 되거나 아니면 최악의 상황에 손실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100억을 만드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단타 매매로 그릇이 적은 사람에게는 단타 매매로 이 100억을 만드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보다 훨씬 더 큰 그릇을 가지신 분들은 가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단타 매매가 정말 좋은 점이 무엇이냐면 이 복리의 힘이 정말 강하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소액으로 할 때는 복리의 힘이 정말 강력한데 소액으로 할 때 잘해서 이 순식간에 투자 금액이 몇 배로 불어날 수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그릇을 넘게 된다면 더 이상 복리의 힘을 맛볼 수가 없게 됩니다. 제가 최근에 계좌 공개를 해드렸는데 올해 폭락장에서 실전 투자 대회 나갔을 때 500만원으로 5천만원 가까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500만원 소액으로는 이렇게 순식간에 그 전에 좋은 습관과 매매 패턴 그리고 매매 금액이 원래 컸다면 여기서 미수를 사용하면서 순식간에 이렇게 만들 수 있지만 금액이 5천만 원이 아니라 5억 원 그 이상이 된다면 더 이상 이런 복리의 힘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소액일 때 복리의 힘을 통해서 투자금을 크게 늘린다고 했을 때 어느 순간부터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자신의 그릇을 넘게 되면은 더 이상 이 복리의 힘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한계가 있다는 것인데 단순히 생각으로만 봤을 때 단타로 100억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단 그릇의 크기가 무한정일 때 계속해서 성공한다면 100억이 아니라 1000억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불가능한 이유가 1,000만 원으로 단타 치는 사람들은 정말 많습니다. 100만 원, 1,000만 원 정말 많습니다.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이 금액으로 단타 치는 사람들은 정말 많고 뭐 1억까지도 많습니다. 근데 1억부터 넘어가게 된다면 10억, 10억으로 단타를 치는 사람도 분명히 여럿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10억치 넣게 된다면은 진짜 초대형주가 아닌 이상은 한호가로 어떻게 소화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한호가 많이 쌓여있는 거 산다 하더라도 나중에 되팔 때 받쳐주는 물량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10억부터는 단타가 정말 어려운데 이 복리의 힘을 맛봐서 계속 100억을 만들고 싶다면 10억이 아니라 한 번 매매할 때마다 막 20억, 30억 그런 식으로 단타를 치는 사람이 저는 진짜로 존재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릇은 크다 하더라도 호가 자체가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단순한 단타로는 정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꾸준하게 돈을 벌어왔다면 자신의 그릇을 넘어서 감당하기 힘든 무리한 수준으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 한번 미끌렸을 때 실패할 각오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액을 설정해 놓고서 한 종목당 매매할 때 4천만 원에서 보통 1억 1천까지 매매를 합니다. 그냥 1억이라고 치고 뭐 많이 매매하면은 가끔씩 2억 원, 3억 원, 또 가끔 삘 받았을 때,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추세가 너무 좋을 땐 뭐 한 종목당 5억치 들어갑니다. 근데 이 매매는 저에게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가끔씩 수익을 좀 증폭시킬 때 그때만 잠깐 사용하거나 아니면 단 소수점이나 1%라도 확실하게 먹을 자리가 보인다면은 그냥 크게 들어가서 어차피 이런 큰 금액으로 잠깐 먹는다 하더라도 수익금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런 매매는 저에게 필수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4천만 원에서 1억 정도로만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수준이랑 똑같이 쭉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단순한 제 생각으로만 봤을 때 단타로 100억을 버는 것은 충분히 사람의 그릇에 따라서 가능할 수가 있지만 이 무한적인 복리를 원한다면 실패를 했을 때 그냥 투자 금액을 계속 늘려간다면, 늘려가면서 그냥 계속해서 투자를 한다면, 그러면 그동안 벌었던 거 한 번 실패했을 때 한 방에 내놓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 그동안 계속 1,000만 원, 1억, 10억 이렇게 단타를 성공했다면 10억이 되고 뭐 20억으로 단타를 치고 30억 단타 치고, 근데 여태까지 잘 쌓았다가 이 30억으로 치다가 한 방에 무너져 버린다면 그 전에 수익금 아무렇지 않게 날아갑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수익금을 10억에서 뭐 한 방에 20억으로 늘리는 게 아니라 11억, 12억, 13억, 그리고 이 1억 단위도 뭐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아니면 그 이상 훨씬 더 많은 시간이 걸릴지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이지, 10억 벌었다고 막 한 종목에 30억 들어가서 뭐 한 방에 15억으로 늘리려 하던가 한 방에 20억으로 늘리려 하던가 이 과정에서 실패하게 된다면 이 10억이 한 방에 무너집니다. 이 단계별로 자기 그릇에 맞게 그냥 한 개씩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올라온다면은 그냥 계속해서 상황에 따라서 계속 쌓이겠지만 자신의 그릇을 넘는 매매를 하게 된다면 뭐 잘 나간다 하더라도 운 좋게 맞아 떨어졌다 하더라도 이 20억에서 한 방에 미끌리면서 여기서 10억으로 줄어들고 10억에서 또 관리 못해서 7억으로 줄어들고 이런 식으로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최악의 상황이 싫어서 이렇게 단계별로 꾸준하게 그냥 거북이처럼 꾸준하게, 이게 단타에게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이 단타의 목적이 안정적인 매매 리듬을 유지하면서 자신의 그릇을 최대한 늘리는 것입니다. 억지로 늘릴 필요는 없이 최대한 늘리는 것인데, 일단 저는 기본적인 그릇이 있다 생각합니다. 제가 깡통을 찼을 때도 그때 기본적인 그릇이 있었는데 한 종목 매매할 때 많이 하면은 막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막 한 종목당 몇 천씩 들어가기도 하고 좀 과감하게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깡통을 차긴 했지만 그 과감하게 들어갔던 금액을 몸이 기억하기 때문에 나중에 안정을 찾는다면 그 금액은 아무렇지 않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뭐 깡통을 찼을 때 과거에 내가 예를 들어서 한 종목을 3천만 원치 매매했다. 그리고 깡통 찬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다시 안정을 찾았다. 그러면 안정을 찾고 나서 뭐 매매 금액을 100만 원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릇을 순식간에 3천만 원까지 늘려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초기의 그릇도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막 100만 원씩 매매하는 사람이 안정이 되었다고 한 방에 3천만 원을 매매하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그릇이 이렇게 4천만 원, 7천만 원, 1억 이 정도가 평균이기 때문에 저에게 예수금이 3천만 원에서 1억만 있으면은 모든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1억만 있어도 미수를 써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한다던가 제가 미수를 쓰는 입장이라서 돈이 뭐 10억 있든 50억 있든 미수를 체크해 놓고 사용을 합니다. 이게 습관이 되고 저거를 잘 활용한다면 저는 나쁘지 않게 생각하기 때문에 활용은 하지만 이 미수를 잘못 썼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만 말씀드린다면 저는 미수를 체크하고 쓰기 때문에 저에게는 예수금 최소 3천만 원만 있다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 계좌에 이 정도 금액만 있어도 모든 매매를 할 수 있는데 이것보다 그릇을 넘어서는 뭐 5억 원, 10억 원 이렇게 돈이 들어있다고 의미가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적 수익은 계속 쌓이는데 금액이 계속 쌓인다고 그 금액에서 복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10억 벌었다고 이 10억에서 50% 더 벌어서 15억 되고 이런 식이 아니라 10억이 되었다면 어차피 이 돈으로 계속 매매를 하면서 10억에서 꾸준히 쌓아가는 것입니다. 10억 1천만 원, 10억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쌓아가는 것이지 뭐 10억 원 있다고 그 10억 원을 전부 다 투자를 해서 계속 무한적인 복리를 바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그릇에 맞게 자신의 그릇을 최대한 늘렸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 수익금을 안전하게 한 단계씩 쌓아가야 됩니다. 참고로 한 방에 큰 돈을 벌 기회를 노려볼 수는 있지만 그것을 노렸을 때 실패했을 경우에 감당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한 단계씩 올릴 생각이 아니라 그냥 가지고 있는 돈 전부 다 몰빵을 해서 그냥 한 방에 올라갈 생각으로 접근해서 그걸 성공시킨다면은 당연히 계좌는 10억에서 20%만 먹어도 한 방에 그냥 단숨에 하루에 20%씩 움직이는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그냥 첫 장대 양봉이 나온 것들, 이런 상태의 종목들 그냥 뭐 종가에 10억을 넣거나 그러면 그 다음날에 맞아 떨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한 방에 10억이 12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미끌렸을 때 10억이 단계별로 뭐 10억 1천만 원 이렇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10억에서 한 방에 8억으로 깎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 그릇을 키웠다면 그 키운 그릇에서 무리하지 않고서 계좌의 금액을 차곡차곡 쌓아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돈 관리가 어렵다면은 자기가 매매할 수 있는 금액을 남겨놓고선 나머지 금액은 다른 계좌로 출금시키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실전투자대회 한 달 반 정도 동안, 한 달 반 동안 10배를 만들었습니다. 500만 원은 당연히 제 그릇에 못 미치는 소액이기 때문에 그냥 밥 먹듯이 미수를 써서 단기간에 10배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지금 하더라도 어렵지 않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렇게 매매하는데 500 넣고서 미수 풀로 땡겨봤자 한 1800 정도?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1700, 1800 그 정도밖에 되지 않고 뭐 5배 종목 넣으면은 2500, 2500치 넣는다 하더라도 지금 그릇 최소보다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500만 원으로 시작한다 하더라도 순식간에 5천만 원까지 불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계좌에 10억이 쌓였다고 이거를 10배로 불릴 수가 없습니다. 10억에 10배면 100억. 아주 단순한 겁니다. 제 그릇이 무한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10억부터 예수금 이 정도로 뭐 예치시킨 금액이 있다고 하지만 1억을 넘어가면은 저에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넘어가면은 그거를 다 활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릇이 완성이 되면은 이 그릇의 양만큼 수익을 내면서 수익을 차곡차곡 모아갈 생각을 해야지 불안하지도 않고 편하게 매매를 하면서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그릇은 자신이 더 잘 알 것입니다. 내 그릇이 500만 원이 최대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그릇으로 수익을 차곡차곡 쌓다 보면은 이 500개의 그릇이 자연스럽게 1000만 원이 될 것이고 2000만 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막힐 때가 오긴 하지만 현재 가지고 있는 그릇에 만족을 하면서 차곡차곡 쌓아갈 생각을 한다면은 결국에 그릇은 자연스럽게 최대치가 될 것이고 그 최대치에서 누적 수익은 느리더라도 꾸준하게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단타 매매의 한계와 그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